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라쌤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수권의 분포, 이 수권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이 자원으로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해 공부를 했어요. 오늘은 수권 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해수, 이 해수가 깊이에 따라서 수온 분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학습 목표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입니다. 해수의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설명할 수 있다. 우리 친구들 심해어 들어본 적 있죠? 바다 깊은 곳에 사는 그런 어류를 말하는데요. 뭐 심해어가 출몰했다, 얘네들이 원래 밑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표층까지 올라왔다, 뭐 이런 기사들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선생님이 심해어 중에서도 유령상어, 이 유령상어에 대한 영상과 함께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맛보기로 간단하게 확인을 먼저 하고요. 그다음에 이어서 실험 영상과 함께 이런 수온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이 요소들에 의해서 각각 어떤 그래프가 그려지는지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실험 영상 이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지금 먼저 그 심해어에 대한 영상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푸른 빛이 감도는 유령 같은 물고기가 깊은 바닷속을 유유히 헤엄친다. 심해에서만 사는 키메라라고도 불리는 유령상어로 초점을 잃은 커다란 눈에 날카로운 치아는 없고 머리는 마치 바늘로 꿰매어 놓은 듯한 모습이다. 이처럼 심해에는 우리가 바닷가에서 흔히 보던 생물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한 생물이 살고 있다. 심해는 어떤 곳일까? 해수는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에 따라 세 개의 층으로 구분한다. 먼저 해수면 부근. 태양에너지가 대부분 흡수되어 수온이 높고 바람이 해수를 섞어주어 수온이 일정한 혼합층. 혼합층 아래에는 깊어질수록 수온이 급격히 낮아지는 수온 약층. 그리고 수온 약층 아래에는 태양에너지가 도달하지 않아 수온이 낮고 일정한 심해층이 있다. 따라서 심해는 바다 깊은 곳으로 햇빛이 들지 않아 깜깜하고 수온이 낮기 때문에 유령상어는 빛을 볼 일이나 필요성이 거의 없어 죽어있는 듯한 불투명한 눈을 가지고 있으며 날카로운 치아 대신 해저에 분포한 작은 생물들을 분쇄해 섭취할 수 있는 구강구조를 지녔다. 또 머리 주변의 점들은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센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우주만큼이나 알려진 것이 없는 심해. 심해에는 알면 알수록 신비롭고 신기한 생물들이 존재하고 있다.
자, 바다에 깊이 들어갈수록 해수의 온도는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 실험 영상 같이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 실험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준비물들이 보이는데요. 수온 측정 장치, 적외선 등 또 선풍기도 보이네요. 깊이에 따른 수온 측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온도계를 일정한 간격으로 높이가 다르게 끼워줍니다. 그 밑에 온도를 측정하는 부분을 우리가 빨간색 부분, 여기 구부라고 하잖아요. 구부 사이의 간격을 2cm씩 떨어뜨려 놓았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온도계의 구부가 수면에 살짝 잠길 정도 높이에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요. 아마 우리 친구도 학교에서 직접 실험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자, 이때 A, B, C, D, E 5개 온도계의 온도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모두 다 똑같은 온도가 나와야 되고요. 만약에 지금 어떤 변화도 주지 않았는데 온도가 다르다. 그거는 온도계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바꿔줘야 돼요. 1단계 실험은요. 적외선 등만 비췄을 때 깊이에 따른 수온을 우리가 측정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이 적외선 등은요. 열 에너지를 내는 거잖아요. 자연현상에서는 무엇을 대체한 실험 도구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태양입니다. 태양을 대체해서 우리가 적외선 등으로 이렇게 태양 에너지가 비쳤을 때 깊이에 따라 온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예측해 볼 수 있는 실험이 되겠어요. A, B, C, D, E 온도를 보았더니 32, 28, 27, 26.5, 그 다음에 26. 당연히 깊이가 깊어질수록 온도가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표층, 그 표면의 온도가 가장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당연히 표면에 가장 많은 열 에너지를 흡수하게 될 테니까요. 그 다음에 깊어질수록 도달하는 열 에너지 양이 적은 거지요. 그래서 적외선 등만을 비췄을 때에는 깊어질수록 수온이 내려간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요. 이번에는 적외선 플러스 선풍기를 같이 작동시켜 보는 겁니다. 선풍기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자연현상에서는 그렇죠. 바람이 되겠습니다. 태양 에너지와 바람이 불었을 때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가 어떻게 달라질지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 있는 실험이 되겠어요. 자, A28, B28, C27, 그 다음에 D 26.5, 그 다음에 26. 자, 보세요. A하고 B 온도계 온도가 똑같잖아요. 지금 바람에 의해서 표층에 있는 물들이 이렇게 섞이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수온이 일정한 구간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람의 역할, 이 실험을 통해서 잘 기억하세요. 섞어준다, 물을. 그러니까 온도가 일정하게 나온다. 결론 선생님이 이미 다 얘기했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적외선 등은 태양에너지, 선풍기는 바람을 의미하고요. 이 태양에너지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수온 분포가 나타난다라는 거 잘 기억하세요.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해수의 표층 수온 분포와 영향 요인입니다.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무엇이죠, 여러분? 바로 태양에너지예요. 태양에너지가 없으면 어떤 수온의 온도에 어떤 변화가 있지 않겠죠. 그쵸? 일어날 수가 없죠, 사실은. 자, 계절 같은 경우에는 태양에너지가 언제 더 크게, 그쵸? 여름철이 더 크고, 그 다음에 위도는 저위도가 고위도보다 더 크지요. 우리 저위도라고 하는 거는 요렇게 우리 지구를 보았을 때 0도, 위도 0도 부근, 적도 부근을 저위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중위도, 그 다음에 극지방이 고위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위도로 갈수록 태양복사 에너지를 잘 많이 못 받기 때문에 북극 생각하면 되게 춥잖아요. 그쵸? 그래서 태양에너지가 저위도가 높고, 그 다음에 여름철, 계절은 여름철이 더 많은 영향을 받는데요. 자, 전 세계 표층 해수의 등온선에 보면 요렇게 우리 위도랑 거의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위도가 0도, 적도 부근이 가장 덥잖아요. 그다음에 해수도 지금 빨간색이 보이죠. 그쵸? 빨간색의 온도가 가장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적도 부근이 가장 해수면의 온도도 굉장히, 해수의 온도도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는 이제 북극으로 가는 거고 얘는 이제 남극으로 가는 거잖아요. 중위도를 거쳐서 이제 각 극지방으로 갈수록 양쪽으로 이렇게 극으로 갈수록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전 세계 표층 해수의 등온선은 대체로 위도와 일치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저위도는 표층 수온이 가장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높은 걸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핵심 개념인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 기준은요, 무엇에 따른? 그쵸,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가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 수온 분포 또는 수온 변화에 따라서 세 개 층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연직 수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요, 두 가지. 크게 무엇이지? 우리 실험 잘 떠올려 보세요. 그렇죠. 태양 에너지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해수의 층상 구조 보도록 할게요. 항상 그래프를 볼 때는 X축과 Y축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자, 여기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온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갈수록 깊이가 깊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중위도에 있으니까 중위도 지역에서의 해수의 층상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중위도에서는요, 바람이 되게 잘 붑니다. 그쵸? 그래서 바람에 의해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요런 층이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부터 온도가 쭉 내려가요. 이거 우리 실험 2단계 잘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낮은 온도에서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자, 이런 온도 분포를 갖는데요. 가장 첫 번째 층을 우리가 혼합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층을 수온약층, 자, 지금 바로 머릿속에 넣으세요. 그다음에 세 번째 층은 우리가 가장 바닥 깊숙한 곳이잖아요. 심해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혼합층, 수온 약층, 심해층. 자, 이러한 수온 분포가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 요인 무엇 때문에? 그렇죠. 바로 이 태양 에너지와 바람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바람 이렇게 표시할게요. 바람 때문에. 자, 그런데 이 바람에 의해서 바람의 영향이 미치는 그 깊이까지는 이렇게 해수가 섞이게 된다라는 거죠. 대류 현상이 일어나게 돼서 서로 섞이니까 어떻게 돼요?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찬물이랑 뭐 따뜻한 물 이렇게 수조에 담근 다음에 손으로 휘휘 저으면은 얘가 온도가 이제 균형이 딱 맞춰지잖아요. 그냥 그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혼합층부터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혼합층은요, 태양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지요. 선생님 이렇게 표시할게요. 수온이 그래서 가장 높아요. 그다음에 바람의 혼합작용에 의해서 수온이 일정한 구간이 생깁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이죠. 혼합층에서. 바람이 그럼 더 세게 불면 더 세게 불수록 혼합층의 두께가 어떻게 되겠어요? 두꺼워지겠죠. 얘가 두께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자, 이게 혼합층의 특징이었고요. 그다음에 수온약층은요. 여기에서 온도가 점점 내려가는 거 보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요, 안 불어요? 바람이 불지 않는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람 불지 않고 그다음에 이 태양 에너지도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도달하는 에너지 양이 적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온도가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수온이 급격하게 감소해요. 그다음에 여기는 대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매우 안정한 층이 되겠습니다. 물론 바람의 영향이 여기 미치지 않는 것도 있지만요. 여러분, 여기 수온이 보면 위에가 고온이고 그 다음에 아래가 저온이잖아요. 이 따뜻한 물이요, 밀도가 더 낮아요. 그러니까 얘가 가벼운 겁니다. 가벼움. 그 다음에 저온인 물은요, 그러니까 차가운 물이 되겠죠? 얘는요, 밀도가 높아요. 그래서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거움. 무거운 게 아래에 있고 위에 가벼운 게 있는 거는 안정한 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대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이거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겨울철에 히터 틀어놓고 교실에 앉아 있으면은 얼굴은 되게 뜨거워. 그런데 여기 발가락은 되게 차가워. 그래서 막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거리잖아요. 지금 얼굴에는 따뜻한 공기. 그다음에 요 바닥에는 차가운 공기가 깔려있기 때문에 그게 안정한 상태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온도가 높은 거는 고온인 거는 가볍고 밀도가 낮다. 그 다음에 저온은 무겁다. 요것도 참고로 해서 기억을 해주세요. 이 뭐 바람이던 아니면은 이런 밀도 차이이던 어쨌든 이 수온약층의 구간은요, 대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에서 에너지와 물질 교환을 차단을 시킵니다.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이게 수온약층의 특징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심해층은요. 태양복사 에너지 여기까지 도달 못하죠. 그러니까 얘도 영향 없고 깊이, 위도, 계절에 따른 수온 변화 또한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온도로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저 깊은 곳까지. 그래서 우리 해수의 층상 구조에서 가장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 몇 가지만 딱 짚고 그 다음 위도별 이런 수온 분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세 개의 층 일정한 구간 뭐다? 혼합층이다. 여기는 태양복사 에너지의 영향과 바람의 영향을 동시에 받는 구간이고요. 바람 때문에 이렇게 수온이 일정한 구간이 되겠다. 바람이 더 많이 많이 불수록 혼합층의 두께가 두꺼워진다라는 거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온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요 구간은 수온 약층이다. 여기는 대류하지 않아서 안정해서 이 혼합층과 그 다음에 심해층 사이에서 에너지 물질 교환을 차단시킨다. 자, 심해층은 어떤 영향도 받지 않고 낮은 온도로 요렇게 부동층 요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번에는 위도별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를 보도록 할게요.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에 따라서 그 바다 속의 수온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위도는 선생님이 적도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적도 한번 그런 필리핀이나 아니면 홍콩, 뭐 대만 이런 데에 놀러 가본 친구들이 있다면 그 바다예요. 다른 위도에 비해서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는 바람이 굉장히 적게 불고 그래서 혼합층의 두께가 얇아요. 대신 태양복사 에너지는 굉장히 많이 받죠. 그래서 표층 수온 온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 그림을 그리자면 수온이 되게 높아요. 높은 지점에서 시작을 하고요. 대신 혼합층의 두께가 얇고 그 다음에 수온 약층, 그 다음에 심해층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온도가 높은 데서부터 쫙 내려오기 때문에 이 저위도에서는 수온 약층이 되게 발달되어 있어요. 반면 중위도는 바람도 잘 불고 그러니까 혼합층의 두께가 두껍겠죠. 그래서 위도 30도 부근이 가장 혼합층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38도 부근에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되게 바람이 잘 부는 지역에 해당이 되죠. 수온은 여기 저위도보다는 중위도가 수온이 조금 낮은 데서 시작을 하고요. 대신 이게 혼합층 확실하게 두께 일정, 그 다음에 수온 약층, 심해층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위도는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없고 층상 구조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극지방. 그러니까 우리가 북극이나 남극 갔을 때 바닷속에 들어가면 그냥 너무나 차가운 온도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온도 변화 없이. 자, 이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의 그래프를 하나로 합쳐볼게요. 바로 이거인데요. 여기에서 수온 가장 높은 데서 시작하는 거 이게 바로 뭐겠어요? 얘가 저위도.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혼합층의 두께가 좀 이렇게 나오죠? 요게 중위도. 그 다음에 일정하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게 얘가 고위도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그래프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바로 위에 있는 게 혼합층이고 그 다음에 가운데가 수온약층, 그리고 맨 아래 깊은 곳이 심해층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0도가 적도 부근이잖아요. 적도 부근의 혼합층의 두께가 되게 이렇게 되게 얇은 거 볼 수 있고요. 그나마 30도 부근에 이렇게 중위도 지역이 혼합층이 가장 두꺼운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연직 수온 분포 위도별까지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이러한 해수의 수온 분포가 누구에 의해서 일어나는가? 누구예요? 바로 두 가지 요소이죠. 태양에너지와 바람. 이 바람이 많이 부는 곳에서는 혼합층의 두께도 두껍게 나타난다. 우리는 중위도에 있기 때문에 혼합층, 수온약층, 그 다음에 심해층, 이 3단계, 이 세 개 층의 구조와 각 특징까지 잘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해수 속에 어떤 물질들이 녹아 있는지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